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준비할 때 컨셉을 정하려고 드는데, 자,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. 되게 위험한 발상이에요. 자, 중요한 건 오디션에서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지 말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느낌 중에 가장 내추럴하면서 가장 좋은 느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걸 찾아요. 저는 뭐랑 어울릴까요? 아, 도대체 그 표본이 어디 있길래 어디에 맞추려는 거야? 아니야. 무슨 A 1부터 10까지 무슨 뭐 매뉴얼이 있고 거기서 나는 5랑 맞으니까 여기에 맞춰주는 거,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 레벨 테스트 뭐지, 그치? 레벨 테스트 때 꼭 들어와야 되고 올 때마다 실전 준비를 어떻게 할 건지 준비해서 들어와야 되고 항상 다른 거, 새로운 것들을 한번 준비해서 들어와 봐라라고 하는 건 뭐냐면 정말 실전에 가까운 형태에서 다양한 느낌들을 보여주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아, 나한테서 나오는 느낌 중에 가장 자연스럽고 잘 어울리고 그게 굉장히 강하게 나갈 수 있는 게 어떤 건지 찾아야 돼요. 일단은 기록을 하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뽑히고 안 뽑히고를 떠나서 관심을 갖는 대상이에요. 근데 무엇을 적냐? 그 친구에 대한 어떤 특징들을 좀 적어. 아쉬운 부분이 될 수도 있고 괜찮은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애매한 부분이 될 수도 있어. 왜? 이걸 가져가서 협의를 해야 돼. 그렇기 때문에 뭘 적든 뭘 찍든 그 행위를 한다는 건 관심의 대상인 거야. 타겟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. 범주 안에. 회사가 원하는 취향이 있는 게 아니라 그 회사가 어떤 걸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원하는 케이스가 있는 거야. 어쨌든 이 얘기는 왜 하냐? 준비하고 있는 팀의 색깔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그 회사가 취향이 있는 건 아니다.